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말씀 붙잡으시고 힘내시고 말씀을 통해 위로하시고 또 어, 힘주시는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 한 날 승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아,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아멘.
아, 오순절 다락방에서 일어났던 그 설명할 수 없었던 엄청난 일들 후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아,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들은 아, 성령에 취해 있었던, 성령 충만함 가운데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고 새술에 취했다라고 말하기도 했지만, 우리는 그 뒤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그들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 가운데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베드로는 이 놀라운 일을요, 또 당황스러워하던 사람들을 향해서 성령 충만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지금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더라면 아마 예수님의 제자들도 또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당황하지도 또 혼란스러워하지도 않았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어, 그 약속의 성취가 오순절에 일어난 것입니다. 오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지 불과 오십 일이 조금 지난 그런 때였는데요. 여러분, 그 시간적인 어, 설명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우리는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거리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핏대를 올리며 소리 질렀던 사람들이 활보하고 다녔고요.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던 종교 지도자들이 마치 그들이 이겼다라는 듯이 어떤 경기에서 싸움에서 이긴 것처럼 어깨를 딱 펴고 이제는 자기의 세상이라 하고 활보치고 다닐 때였을 것입니다. 아직 거리는 여러 가지 사람들의 의견에 좀 뒤숭숭 해 있었을 것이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상황 속에 성령님께서 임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런 한가운데에서 베드로는 세상을 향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그 장본인들 앞에서 지금 성령 충만함 가운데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의 변화가 이렇게 놀랍습니다. 어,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게 가능해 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요. 아, 목숨을 걸지 않고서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 상황 속에서도 예, 목숨을 거는 상식을 뛰어넘는 그러한 삶을, 사역을 살아내는 것이 성령, 성령 충만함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계속되는 베드로의 설교 안에는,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강림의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는 도저히 인간의 설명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 삼십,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인간들의 행함에 의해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마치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이겨낸 것처럼 보인다라는 착각 속에 어쩌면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 모든 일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다 라는 것을 지금 베드로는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이십사 절에서 본 것처럼 죽음이 끝되게 하지 않으시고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계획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으로서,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새로운 한 날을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과 사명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이제는 부활의 증인으로 성령 충만함 가운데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치고 못 박은 자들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선포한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 충만함 가운데 세상을 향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바라보며 십자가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성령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성령님의 지혜로 그러한 주님의 계획하심과 뜻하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